오, 좋아 좋아. 요잉
됐어. 이제 걸면 되는 건데.
좋아. 그린 작가님이 오시면 같이 상의를 해서 이제 여름 전시 Blue 8점을 걸 예정입니다. 여기에다.
그 얘는 밖에 둘 수 있을 것 같아서 코팅을 받고 얘는
우와. 멋지죠.
그냥 그림 느낌 날라고 안 냈어요.
아, 이런 데 가고 싶다.
와, 이거 데이비드 호크니 뭐야?
<laughs>
호크니가 누구예요?
그 유명한 미술가.
우선 끝에 하나를 달아보자고.
모양이 있는 것 같지? 응. 해보자. 응. 지금 근데 뭐 감독 글도 지금 작업하고 계신 거고.
좋은데?
좋아?
좋은데.
어디에 어느 정도 길이로 했으면 좋겠어?
차라리 길게 제일 길게 세 개를 일단 놓고 그 다음 짧게 세 개로 놓고 두 개는 바닥에 놓든지 생각을 해보자.
어, 응, 응.
못에 놓든지. 어때?
다섯 개가 맞는 것 같아.
여유 있네.
어,
여기만 좀 바꾸면 될 것 같아.
응.
대칭이 되긴 해야 될 것 같아요.
응.
내리고 이렇게.
아, 그러니까 그냥 깨끗한 게 나을 것 같아.
네.
괜히 뭐가 아니라 양쪽이 똑같게. 만 안 걸리게.
전등?
스위치 위로 가게 해야 되니까. 아, 위로 가 있다고?
한 시간 정도 돼야지.
이게 좀.
가로가 애매해. 그거 제가 할게요.
아유, 네가 하는 게 좋아.
그러면
깜짝이야. 세로를 다 하고 가로.